오늘 여러분과 함께 교회, 교회, 교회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며칠 전 뉴스에 보니까 이 전북의 어느 목사님이 또 이상한 짓을 했어요. 10년 동안이나 여성도를 상습적으로 성추행했다, 성폭행했다 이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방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날 저녁인가 지난주 주일 저녁인가 우리 김기동 목사 또 그 이야기를 하면서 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일들이 생기니까 저도 이제 경각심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같은 목사지만 참 마음이 아픈 거 어찌하지는 못하는 상황. 근데 우리 옆에서 아내가 한마디를 던집니다. 또 목사님들 욕 먹겠네. 또 교회 욕 먹겠네. 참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원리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언가 하나가 잘못되면 전체가 잘못된 것처럼 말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또다시 인터넷에서 찾아봤습니다. 기사 밑에 어떤 댓글이 들렸냐. 댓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사람이 이제 막 다 한국 교회, 개독교, 기독교 다 싸잡아서 욕을 하는 중에 한 글이 분명하게 제 눈에 들어오는 글이 있었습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런데 진짜 기독교, 개독교 맞습니다. 한국 교회 문제 맞습니다. 교회는 정말 더러워졌습니다. 막 이렇게 교회를 비판하는 글을 한 길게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청년이라 그럽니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안타까운 이 댓글을 보면서 가슴에 울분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가 잘못 배웠구나. 잘못된 교회론이 때문에 이 아이는 지금 잘못된 생각으로 교회를 싸잡아 욕하고 있는데 분명히 제대로 배웠다면 이 아이는 교회를 욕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이 욕된 대상이지 교회는 욕을 먹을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이 아이가 모른다는 거죠. 사람들이 욕을 하고 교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어른들이 다 잘못됐다, 교회의 문제다, 기독교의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게 꼭 기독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기독교는 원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이 기독교는 문제의 출발점이 아닙니다. 늘 언제나 문제는 사람으로부터 나옵니다. 그 목사님이 그렇게 성추행을 했다고 한들 기독교에 타격은 입힐 수 있지만 기독교가 잘못되라고 말하시는 것은 잘못된 오류입니다. 성급한 일반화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우리 가운데 교회라는 것, 기독교라는 것은 거룩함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무흠한 그 거룩함으로 출발하는데 그 거룩함이 잘못됐다고 말하면 우리는 기독교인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건 기독교가 아니잖아요, 벌써부터. 우리가 믿는 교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공동체라는 교회는 깨끗하거나 아름다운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지저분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이 공동체 안에서 정화 작업이 일어나지만 이 교회라는 것을 싸잡아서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해주는 그 잘못된 오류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한 명의 성도나 한 명의 목사, 한 명의 누군가로 인해서 교회 자체가 잘못되어졌다고 욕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은 모르는 세상 사람에 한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와가지고 기독교라고 욕합니까? 그건 잘못된 교회론에서부터 출발이 됩니다. 우리는 교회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왜곡되고 뒤틀리고 문제 있는 거 맞습니다. 비판을 받아야 한 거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비판은 한국 교회를 향한 비판이 아니라 한국 교회에 있는 잘못된 리더와 잘못된 신앙인들을 향해서 비판을 해야 된답니다. 우리가 악글을 달고 그 악글에 악성 댓글을 다는 그 아이의 심정, 그 청년의 심정을 이해하는 건 맞지만 그 청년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목자가 없었다는 것에 저는 한탄을 하는 겁니다. 언제나 세상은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은 그걸 즐깁니다. 교회를 공격하는 걸 즐깁니다. 그러면 그 교회를 공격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공격해야 됩니까? 사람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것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비판하고 공격할 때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잘못된 교회론 때문에 뭐를 말합니까? 교회라는 것 자체를 자기 입으로 비판하고 자기 스스로 그것을 비판하면서 뭐 하는 겁니까? 자기 신앙이 잘못됐다라고 말해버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라는 것 자체를 바라볼 때 이 교회를 내 소유라고 생각하는 생각부터 벗어버려야 됩니다. 이 교회라는 게 어떤 가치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교회는 소유가 아닙니다. 교회가 소유될 수 있다면 그것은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의 소유로만 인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교회에 나와서 내가 헌금을 좀 낸다고 그걸 교회라고 말한다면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데 베드로를 통해서 교회를 짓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것을 가지고 베드로가 교회의 주체가 된 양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세우신 거지 베드로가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가 한 사람으로 만든 형태가 아니라 이 교회라는 자리가 어떤 정체성 위에 서야 될지에 대해서 교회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그것에 조금 더 덧붙여서 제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알아야 될 부분들을 이야기해 보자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교회를 볼 때 교회라는 것을 생각할 때 언제나 우리는 교회는 건물, 보여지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뭡니까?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기준점입니다.
본문 18절에서 말하는 곧 반석, 베드로의 반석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가지고 신앙 고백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앞절 18절 앞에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교회가 서 있는 가장 핵심의 목적은 이겁니다. 이 반석 위에 서 있어요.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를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 이게 교회의 정체성이며 이게 교회의 가장 핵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생각할 때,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는 건물이고 교회는 목사가 이끌고 교회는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있는 그냥 연합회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잘못된 생각입니다. 교회의 가장 핵심은 이 교회 안에 신앙 고백이 기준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오늘 예수님은 반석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에게 반석이라고 말합니다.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본문을 볼 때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베드로 네가 반석이니까 네 위에다 교회를 세우겠다. 사람 베드로 위에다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그걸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양이 천주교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모든 교회의 수장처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막 우리 사제들이, 그 천주교 사제들이 어둠을 쓰고 자기 권위를 상징하는데 그 권위가 아닙니다. 이 권위는 다른 말로 하면 신앙 고백이라는 권위, 베드로가 너는 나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는 그 믿음 위에 교회가 벌써 섰다라는 겁니다. 내가 그런 신앙 고백을 한다면, 내가 그런 고백을 할 수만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믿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고백이 있다면 그 사람을 뭐라 그래요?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성전인 줄 모르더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교회라는 건 건물의 모양이 아니라 한 개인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게 벌써 교회가 된다는 거죠. 소련의 기독교인 하나가 시베리아 강제 노동 수용소에 들어갔습니다. 외롭게 수용소 생활을 하는데 하던 하루 어느 날 식사를 하던 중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올리니까 앞쪽에 있는 사람이 자기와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가서 물었어요. 당신 왜 고개를 숙이냐고. 솔직히 말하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끼 식사에 나는 감사하기 위해서 고개를 숙였다고. 당신도 하나님 믿으라고. 이 사람의 가슴이 벅찼어. 자기도 신앙인이었는데 자기는 어떤 말도 표현하지 못하고 그냥 눈을 부릅뜨고 살았는데 자기와 똑같은 신앙인이 그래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쓰레기 같은 그 음식 한 잔에 식사에 감사하면서 고백한 걸 보며 충격을 받았어요. 둘은 식사 때마다 만나가지고 손을 붙잡고 기도하고 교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베리아 강제 수용 노동소에서, 강제 수용소에서 교회가 생겨난 겁니다. 교회는 이런 겁니다.
좋은 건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 자리에 누군가 두 명이 손잡고 지금 앉아가지고 주님을 찬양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교회입니다. 신앙 고백 위에 교회는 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베드로를 가지고 지난번에도 우리가 페트라라는 반석이라는 뜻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페트라는 단어는 베드로를 가지고 원어 페트라에서 나오는데 페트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페트라는 단어는 큰 반석을 이야기하지만 페트로스는 반석의 한 조각 부분에 불과한 겁니다. 베드로를 이야기할 때 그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통해서 뭐 하시겠다고요? 신앙 고백을 한 너를 통해서 교회를 일구어 가시겠다. 너는 한 조각에 불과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그냥 단순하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건물에 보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잘 나가는 화려한 네온사인 밑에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냥 초라한 천막 아래 교회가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신앙 고백이 있다면 그것은 교회라는 겁니다. 두 번째, 교회라는 자리를 가지고 사람들은 실패했다, 좌절됐다, 교회를 가지고 꼭 뭔가 성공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번영신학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megachurch라고 말하는 교회들, 엄청난 큰 교회들이 뭐를 말합니까? 건물을 화려하게 지어놓고 우리는 대단하다라고 말합니다. 꼭 아하수에로 왕이, 여러분들 영화 300을 보시면 아하수에로 왕이 마지막에 나타나가지고 막 이상한 막 코끼리 부대부터 다 이끌어 와가지고 자기는 그러잖아. 나는 관대하다. 그 깊은 의미에 뭐가 있냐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 지역을 완전히 통치하는 모든 것을 정복한 왕이었어요. 근데 그 스파르타를 정복하지 못해갖고 고심하면서 자기는 와가지고 개들을 때려 부수면서 몇 명 안 되는 개들을 때려 부수면서 나는 관대하다라고 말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대들을 다 보이고 막 이상한 마술사들을 다 보내가지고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그 전쟁이 원래 있었다는 겁니다. 역사의 약간의 기반의 사실을 바탕으로 했는데 그 아하수에로 왕이 그만큼 자기의 번영을 과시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결국 자기의 번영을 과시했던 그런 모습에서 그 번영을 과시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역사의 뒤안길로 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큰 건물을 지은다 할지라도 그 건물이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유럽의 교회들이 텅텅 비어 있는 거와 마찬가지. 미국 교회는 큰 교회들도 지금 지방의 교회들은 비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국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건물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결국 번영신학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뭔가 보여주는 신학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래서 좀 커지지만 않으면 교회는 실패했다, 좌절했다고 말하는데 상당히 불경한 말입니다. 교회는 좌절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면 언제나 교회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인생이 실패했다고 교회가 실패되는 거 아닙니다. 내 인생이 뭔가 좋은 대학을 못 들어갔다고 해서, 내 인생이 뭔가 그 사업에 성공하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실패를 가지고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실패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게 실패라고 생각한다면 교회의 모든 교회는 지금 실패한 사람 수두룩 빡빡한 그 교회들은 실패, 완전히 폐잔병의 전형적인 모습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 언제나 승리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신 것만으로 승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자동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승리, 우리 주님께서 구원을 주신, 천국을 주신 승리는 벌써 끝났고 사단을 이긴 승리는 끝나버렸는데 우리는 늘 생각하는 게 그겁니다. 내 인생이 좀 초라하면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이 좀 잘못되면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교회의 전체 원리는 승리며 성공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음이 음부의 권세는 우리 예수님 말합니다. 음부의 18절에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 예수님이 선포해버린 겁니다. 벌써 교회는 승리를 했습니다. 베드로란 그 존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신앙 고백이 있는 그 그룹은, 공동체는 절대 사단이 공격하지 못해. 음부의 권세가 들어오지 못해. 세상에서 돈은 못 벌고 대학은 못 들어가고 실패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싸움에서는 절대 지지 않는, 벌써 승리해버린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말하는 게 교회가 꼭 실패되고 좌절되고 뭔가 교회가 생겼다 사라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교회가 꼭 다 폐잔병과 같은 느낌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것을 벌써 승리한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승리고 교회는 하나님이 승리하신 승리의 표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교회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천국의 열쇠입니다. 베드로에게 오늘 본문에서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19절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교회로 인정했다면, 네가 신앙 고백을 가지고 이제 네가 교회가 되었다고 인정한다면 그 교회 안에다 뭘 집어넣어 주겠냐는 거죠. 승리했는데 그 승리의 가장 핵심적인 모습, 어떤 실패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핵심의 가치, 천국이라는 겁니다. 천국은 우리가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예전에 토마스 주남이라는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천국은 확실히 있다. 그 책을 보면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 있냐면 천국에 들의 꽃은 어떤 색깔, 천국의 뭐는 어떤 색깔, 천국의 바퀴벌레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깁니까? 사람들이 천국에 대한 확고한 신앙이 아니라 천국에는 뭐가 있지? 천국에는 내가 좋아하는 그런 음식이 있을까? 천국에는 내가 좋아하는 뭐가 있을까? 천국에는 내가 좋아하는 커피가 있을까?
잘못된 모습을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토마스 주남의 책이 우리 쪽에서는 조금 이렇게 금서처럼 되어져 보는데, 중요한 건 이 토마스 주남이 천국을 봤다라는 건 확신하다면 이 천국에 대한 확고한 신앙이 중요한 거지 천국의 디테일은 필요가 없어요. 솔직하게. 왜 그렇습니까? 오늘 교회에 다 들어와 있으니까요. 교회 안에 아주 완전하진 못하지만 천국의 모양이 들어와 있습니다. 같이 예배할 수 있고 같이 막 힘들어가지고 세상에서 너무 찌질이, 누군가는 저를 보고 찌질이라 그러던데, 찌질이 같은 이 목사가 와가지고 설교하는데도 들어주고 같이 예배하고 같이 밥 한 끼 먹고 같이 살아간다는 거. 여기 안에 천국의 모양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국을 멀리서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천국을 더 멀리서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언젠가 내 삶에 천국은 없는 것처럼 생각해요. 교회는 천국의 모본이요, 교회는 천국의 모양이요, 교회는 천국의 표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요. 귀신이 쫓겨나간 자리도 하나님 나라, 어떤 두세 사람이 모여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천국이라는 거죠. 천국의 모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첫 번째는 뭡니까? 첫 번째는 교회는 뭐예요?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기억이 안 나십니까? 승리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천국이랍니다. 자, 그럼 어떻게 했고요? 신앙 고백, 승리, 천국. 신승천. 이름이 이래요. <laughs> 신성천으로 해보세요. 교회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바라보는 것을 교회를 이야기하겠어요. 이 세 가지는 신성천을 외우셔도 되는데 교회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것만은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 교회를 이렇게는 보지 말자. 저는 이런 모양의 교회 중에 교회를 이렇게 바라보지는 말자 하는 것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이야기한 세 가지 정체성이고 제가 이야기하는 세 가지는 교회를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교회는 껌이 아니에요. 교회는 껌이 아니란 겁니다. 우리는 뭔가 치졸한 대상을 보고 껌이라고 생각합니다. 껌처럼 씹어버리겠어. 맞잖아요. 이 뭐 적군을 바라봐서는 저건 내 껌이야. 우리 오늘날 만약에 오늘날 구약을 썼으면 아마 12지파가 갔을 때 이스라엘 민족들 중에 여호수아 갈렙은 그 적과 꿀이온 가나안 민족들을 보면서 뭐라 그럴까요? 내 껌이다 그랬죠. 밥이라 안 그랬을까요? 내 껌이야. 그렇게 씹어버리는. 껌은 하찮은 대명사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어쩌면 이렇게 껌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너무 하찮게 바라봅니다. 건물 자체는 하찮게 바라봐도 되지만 교회라는 존재 자체는 하찮게 보여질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우리가 씹다 버리는 껌이 아닙니다. 교회는 버리고 떠나야 할 권리는 우리한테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씹어서 단물 빠졌다고 교회를 버린다? 아니에요. 교회는 내가 속해 있는 어떤 모습인지 내가 믿기만 하면 벌써 내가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한국 교회를 버리는 것처럼 내가 교회를 떠나는 것처럼. 교회는 떠날 수가 없습니다. 벌써 내가 속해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도 나는 교회 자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꼭 내가 교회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런데 교회는 내가 붙잡는 게 아닙니다. 내가 교회에 붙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잘못된 착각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피값을 준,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을 주고 산 이 교회는 내가 그걸 어떻게 좌지우지할 능력이 없는 존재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교회는 절대 끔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으로 산 진짜 고귀하고 고귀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겁니다. 두 번째, 교회는요, 마트가 아닙니다. 교회 오는 사람들이 꼭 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교회 와가지고 이 교회를 그냥 마트처럼 이게 뭔가 물건을 사러 오는 것처럼 구경하는 거, 아이 쇼핑하러 오는 경우도 있고, 또 뭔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경우가 있어요. 마트 갈 때 여러분들 언제 가십니까? 뭐가 필요할 때 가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그냥 구경하러도 가요. 저는 우리 아들 딸내미 잠재우러도 갑니다. 막 갈 데가 없어요. 비가 오면. 그럼 마트 가가지고 그냥 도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이 쇼핑을 한다 그러는데 교회를 꼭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자기 스스로가 교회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교회 성전이라면 자기는 쇼핑하러 오면 안 돼요. 거기 주인이잖아요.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자기는 뭔가 거기에서 물건을 내어주는 사람이 돼야 되는 입장인데, 물건을 사가러 오는 사람, 목적을 가지고 뭔가 이득을 취하러 오는 사람, 아니면 그냥 구경하러 오는 사람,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꼭 은혜를 쇼핑하러 오는 것 같아요. 값없이 주셨다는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 던지면서 뭐 하는 겁니까? 오늘 내가 10만 원 딱 던지면서 10만 원 지원해 주세요. 참 잘못된 모양으로 우리는 교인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좀 집착을 하고 있어요. 내가 뭔가 하는 모양이 있으면, 내가 뭔가 이 쇼핑을 할 때 무언가를 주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값없이 주신 은혜인데, 내가 교회라는데, 하나님 나한테 은혜 주는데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꼭 내가 하는 일, 봉사하는 것, 예배하는 것, 내가 뭔가 교인으로 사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요구를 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꼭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는 사채업자처럼 달라들어요. 내가 줬으니까 이자 갚아달라고. 여러분 기도할 때 대부분 보면 어떤 사람은 그런 경우 너무 많아요. 하나님 되게 해주세요. 안 되면 막. 그런데 우리 하나님 분명히 하세요. 하나님 아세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구체적으로 기도하라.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할게요. 어떤 우리 대학교 그 청년들 하나 이야기를 할 때 10가지 기도 제목, 180키가 넘고 뭐 직업군은 전문직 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기도해가지고 그 친구는 구체적인 사람과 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그 기도를 하면서 어떤 생각이냐는 거예요. 내가 그 기도를 했을 때 구체적으로 기도했는데 그런 사람이 아닌 나같이 땅딸보에 뭐 연봉도 그 사람 미치지도 않고 얼굴도 안 되고 수준도 안 되고 다 안 된 사람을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는 뭐라 그래요? 내 기도 제목은 내가 기도했던 것은 잘못된 거라고 말해버릴 거 아니에요. 꼭 하나님 앞에 쇼핑하듯이 거래하듯이 뭔가를 하는 거예요. 교회를 들어오면서 그런 것들 많이 하는 거죠. 내가 이 교회에서 직분자니까, 제가 우리 교회는 직분이 없다 그랬는데 직분자니까 나는 이 교회를 뭔가 하는 사람처럼. 그거는 건물에 대한 부분이에요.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 있으면 그 밑에는 직분이 없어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우리는 가지에 불과한 거잖아요. 가지가 옆에 가지 보고 옆에 열매 보고 조금 더 크게 열린 열매 보고 너는 나보다 위에 있는 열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가지라는 거죠. 사회심리학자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너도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분란이 있었어요. 막 기독교에서는 금서를 만들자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회심리학자 에릭 프롬이 말하는 건 그거예요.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는 유혹에 약한 존재다. 유혹에 약한 존재는 언제나 주인처럼 행동하고 싶어한다. 인간은 어쩌나 주도적이지만 그 주도적임을 넘어서 누군가를 다스리고 억압하고 싶어한다. 누군가 계급을 만들고 싶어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릭 프롬이 한 이야기는 저는 금서가 아니라 인간의 본질적인 욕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욕망을 어떻게 해요? 그냥 단순하게 버려놓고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주님 앞에 기도하며 겸손해지기 위해서 이 욕망을 이기기 위해서 사는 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교회라는 건 그렇습니다. 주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성화되어져 간다는 건 내가 주인이 되고 싶은 게 아니야. 예수님이 주인이시야. 내가 뭔가 요구하고 싶고 마트에서 막 돈 내고 뭔가 구입하는 것처럼 이런 거 아니야. 난 주님 앞에 값없이 주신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놓아도 상관없어라고 고백하며 나오는 것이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럽니다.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가 그렇게 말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왕 같은 손님이 아닙니다. 손님은 왕이다 해가지고 마트에 가면 꼭 예배드리러 온 교인 자체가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이 들어가고 그 안에 은혜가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맛본 사람은 그때부터 왕 같은 제사장, 왕 같은 섬기는 사람, 왕 같은 주인이 되어서 뭔가 새로운 사람, 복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려고 안달이 나는, 복음을 드리려고 안달이 하는 그런 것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교회는 우리 영혼의 아지트입니다.
어릴 때 저는 우리 옛날 요즘 애들처럼 막 천막 같은 게 잘 안 나와 있었어요. 우리 어릴 때는. 그래가지고 시골에 가면 저 폐가 같은 데 가보면 나무 같은 기둥에다가 우리 이거 뭐라 그럽니까? 이거 합판 아니고 저 박스, 큰 박스들 이렇게 막 얼기설기 나무로 엮어놓고 거기다 탁 막 제 장난감도 갖다 놓고 구슬도 갖다 놓고 그래가지고 거기다 딱 씁니다. 승훈이 아지트. 아지트란 말이 그때는 영어 단어인데 무슨 말인지는 모르고 그 막 TV에 나오고 막 그러니까 아지트란 말을 쓴 거죠. 거기에만 들어가면 만사 부러울 것도 없고 근심도 없고 그냥 거기 들어가면 너무 평온하고 좋은 거예요. 거기 앉아 있으면 뭐 아무것도 안 해도 좋은 거예요. 내가 만든 자리, 나 혼자 있는 자리, 그리고 내가 소유하고 그 안에 들어가면 뭔가 내가 즐길 수 있는 내 것을 갖다 놓은 그 포근한 자리. 그래서 거기에는 내 욕망도 갖다 놓고 거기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도 갖다 놓고 나의 마음이 그냥 싹 거기 가면 쏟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곳을 아지트라고 그랬었습니다. 교회는 어쩌면 건물의 모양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쏟아놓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평온하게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 내 마음속에 내 깊이 속에 내가 성전이라면 내 스스로 기도하지 않고 내 영혼 안에서 뭔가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럽게 말할 수 없는 은혜가 없다면 벌써 교회로서 역할을 잃어버린 겁니다. 내가 짜증나고 힘들 때 내 속 안에서 내 속에 계신 우리 성령님께서 나를 부르며 성훈아, 네 속에 너의 교회, 너의 아지트가 있어. 짜증난 걸 내려놔. 짜증난 걸 거기다 녹여버려 라고 하는 그 영혼의 아지트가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런 설교를 하니까 우리 넥스트 교회라고 이야기할 때 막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린 거 공적인 예배를 좀 그렇게 많이 강조하지 않는 것처럼 많이 느낄 때가 많이 있으십니다. 근데 저는 공적인 예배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공적인 예배에 앞서 여러분들이 교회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자체가 교회라면 예배하는 자리, 공적인 예배의 자리 당연히, 당연히 섬기게 돼 있어요. 뭐 어떤 목사님 말한 것처럼 예배, 주일 예배 한번 빠지면 천국 가는 사닥다리 빠진다 이런 소리 안 해도 어떤 자리, 어떤 환경에서도 무릎 꿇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내 삶이 예배가 되고 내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끄는 역사가 되어진다면, 내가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진다면 두세 사람이 모이는 그런 교회도, 내가 움직여서 가는 하나의 교회가 되어도 교회는 확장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봐야 돼요.
교회는 그냥 단순하게 비판을 받아야 될 대상이 아니라 교회는 거룩함 자체라는 거죠. 교회는 뭔가 찔러서 흠집을 내는 곳이 아니라 우리가 그 교회를 바라봤을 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 교회만 생각하다 보면 눈물이 하염없이 흐를 수밖에 없는 자리, 교회만 생각하다 보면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때문에 견디지 못하는 은혜가 내 가슴에 벅차오르는 것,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가 내 가슴을 차고차고 넘쳐버리는 그런 은혜가 흘러가야 되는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우리는 고개 숙여 감사해야 되는 거죠. 교회는 그런 자리니까요. 대형교회, 소형교회, 아니 어떤 특수한 교회, 건물로 만들어진 교회가 아니라 영혼이 신앙 고백을 가진 승리한 하나님 백성들이 그 자리에 있는 그런 교회. 우리는 그런 교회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교회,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를 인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곡히 축원합니다.